안녕하십니까. 대전 지역의 돈 되는 경매 정보를 전해드리는 경매버스 최소장입니다. 오늘은 사건 번호 이공이이 타경 십만 육천삼백이십삼 호 물건입니다. 주소는 대전시 서구 관저동 구백구십 번지 대자연마을 아파트 백사 동 십사 층입니다. 감정가 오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이 회 유찰돼서 사십구 퍼센트 반 가격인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등기부 등본 현황으로는 이천삼 년 이월에 소유권 이전이 되었으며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대전 서부 새마을금고에서 대출을 받으면서 근저당권이 설정되었습니다. 또다시 이천이십일 년 페퍼저축은행에서 근저당권 설정이 있었는데 이 대출금을 상환하지 못하자 페퍼저축은행이 임의경매를 신청했습니다. 소유주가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어 명도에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십오 평형인데 전용 면적이 구십이 점 칠팔 제곱미터로 보통의 삼십 평형대 팔사보다 넓어서 공간을 활용하기에도 편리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준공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했으며 세대수는 총 아홉 개 동 천이백오십일 세대로 삼십오 평형이 사백삼십이 세대, 삼십칠 평형이 사백십일 세대, 사십팔 평형이 사백팔 세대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의 매물 시세는 전세는 이억 오천에서 이억 칠천만 원, 매매는 삼억 팔천에서 사억 이천만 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실제 매물은 부동산에 방문해보니 로열층으로 가격 내고 하면 가능한 금액은 사억이었습니다. 경매 최저가격인 최저가 이억 칠천만 원은 전세가격 정도의 가격입니다. 물론 최저가격인 이억 칠천만 원보다는 입찰 가격을 더 높여야 하겠지만 적당한 금액으로 낙찰을 받는다면 내 집 마련이나 투자로 좋은 경매 물건이라 생각됩니다. 학교는 단지 내에 관저초등학교, 관저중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아이들 키우는 엄마들이 좋아하는 학세권 아파트로 거기에 더해 삼십오, 삼십칠, 사십팔 평형의 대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주거 환경이 쾌적한 아파트입니다. 구축 아파트 단지에 가면 관리가 잘 안되는 단지도 많은데 대자연마을 아파트는 새 아파트 단지 못지않게 관리도 잘 되고 있었습니다. 아파트를 매수할 때는 나중에 내가 이사 계획이 있어서 아파트를 팔고 나와야 할 때 내가 매수한 금액보다 더 높은 금액에 사줄 수요가 있는지가 제일 중요한 사항입니다. 아파트 바로 앞에 건양대 병원이 직주 근접에 양호한 일자리가 있고 대자연마을 아파트 주위로 소형 아파트가 많습니다.
그 아파트 사람들이 아이가 자라면서 큰 평수로 옮겨갈 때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 지역에서 큰 평수로 이사를 가게 되는데 그 대안이 되는 아파트 중 첫 번째로 선호하는 아파트입니다. 그런 면에서 대자연마을 아파트는 구축이라는 단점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수요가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경매니까 혼자서도 입찰, 입찰이 가능하신 분들은 권리분석 다시 한번 해보고 입찰해 보시고, 경매는 어려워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전의 돈 되는 경매 정보를 전해드리는 경매버스 최소장이었습니다.